프테라의 하루.
프테라의 하루입니다. 게임 방법을 먼저 볼게요. 좌우로 움직인 둥지의 속도를 가늠해 보세요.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점프할 수 있어요. 타이밍에 맞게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세요. 네, 타이밍 맞춰가지고 점프하는 게임입니다. 이게 어, 아까 잠깐 해봤는데 이게 좀 어려워요. 이게 프테라가 익룡인데 지금 일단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한번 보시면 아실 거예요.
프테라를 안전하게 이동시켜봐.
이게 지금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점프해가지고 저 위로 올라가는 건데
좋았어. 좋았어.
지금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요. 이거
좋았어.
저기에 착지하는 게 좀 어려워요 이게.
잘한다.
왜냐면 이게 스페이스바 누르면 바로 뛰는 게 아니고 약간 텀을 두고 뛰거든요. 그래서 이게 좀 정확하게 이게 착지를 해야 되고요.
좋았어.
이 실수를 하면 안 되더라고요 이게.
좋았어.
어, 이거 지금 이, 이거, 이거 좀 어렵겠다 이거.
빨리 빨리.
아, 보채지 마. 빨리빨리야.
잘한다.
어,
빨리 빨리.
자,
잘한다.
어,
잘한다. 좋았어.
십 점,
야호! 재밌다!
어, 십 점, 아, 성공 조건이 십 점이네요. 십 점을 따면은 성공이고, 십 점을 못 따면은 이제 실패예요, 이게. 어, 근데, 아까 시험 삼아서 해봤는데 여러 번 실패했거든요. 이번엔 지금 성공했네요, 이게. 이 게임이 좀 어려워요, 이게. 다른 공룡 게임들보다 좀 어려워요, 이게. 어, 다른 게임들은 다 쉬운데, 이거, 이거는 십 점도 겨우 맞출 수 있고, 어, 십 점도 겨우 십 점 못 넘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, 이게. 아무튼 표현하기 좀 그런데, 아무튼. 그리고 프테라가 익룡인데 날개로 날아다니지도 못하고 <laughs> 점프밖에 못해. 이게 뭐, 아우, 차라리 다른 공룡을 정장을 시키든가 뭔가 좀 그래요 이게. 아무튼 이렇게 해서 프테라의 하루 게임을 해봤습니다.